오늘 말씀드릴 종목 바로 에이비엘바이오인데요. 에이비엘바이오 같은 경우에 이번 달 4월 1일부터 시작해서 주가가 2배 넘게 상승이 좀 나와주고, 이번 주에는 이 66,600원 666을 돌파를 좀 못하고 있긴 합니다. 자, 그런데 이게 옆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추세가 깨진 게 아니기 때문에 여전히 저는 이제 보유 관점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우선 이제 제가 에이비엘바이오 신약 가치에 대해서, 특히나 이 파이프라인이라고 봐야 되겠죠. 파이프라인에 대한 가치에 대해서 좀 산정을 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향후에 주가가 좀 더 올라갈 수 있는 모멘텀을 어떻게 또 계산해서 봐야 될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에이비엘바이오가 증권사에서 얘기하는 적정 주가가 63,000원, 뭐 거의 지금 구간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일단 여기서 이제 그랩바디 B 플랫폼에 대한 가치를 확실하게 높게 평가를 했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GSK와 체결했던 이제 계약 규모가 4조 1천억이잖아요. 여기에 10% 반영을 했을 때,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순차입금에 대한 부분 뺐을 때 지금 주주 가치가 3조 가까이 되고요. 여기에서 이제 뭐 주식수를 좀 나누면은 요 가격이 되니까 이렇게 좀 참조만 하시면 좋고, 여기까지가 끝이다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은 지금 투자 가치, 신약 가입 파이프라인의 가치에 대해서 다 산정을 했을 때 약 3조 정도 되고 주식수 나눠서 63,000원이지만 여기에 보이지 않는 플러스 알파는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이 추가적인 상승을 이끌어낼 것이고, 저는 이제 예상컨대 지금 주가 상승이나 당연히 많이 올라갔으니까 여기서 더 올라갈 수 있지만 쉬어가는 게 정상입니다. 더 수익을 내려면은 주식이 이렇게 빵빵빵 터지면 좋지만 그게 이제 말처럼 쉬운 게 아니기 때문에 이런 이제 음봉도 보여주고 이렇게 잠깐 옆으로 가는 쉬어가는 부분도 분명히 있어야지 다시 한번 재상승하면서 탄력을 받을 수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자, 2025년 하반기에 그러면 어떠한 이슈가 나와줄 수 있을지 제일 중요한 게 이거라고 보여집니다. 이 회사의 본질은 바로 이중항체입니다. 원래 이제 에이비엘바이오 하면은 이중항체고요. 그 다음에 ADC 쪽이다 라고 하면은 또 리가켐바이오가 유명합니다. 이게 이제 같이 또 리가켐바이오 같이 하는 부분도 있고, 이중항체 또 ADC에 대해서 개발 계획을 잡혀 있는 그런 일정도 분명히 있는데, 당초의 예상 3건에서 하반기 2건의 IND 신청으로 조정이 되었지만 ADC 내성 극복을 위해서 이중항체 ADC 개발은 가속화되고 있다. 그래서 아직 승인된 이중항체 ADC는 글로벌 시장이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게 하반기에 분명히 충분히 희소성도 있고 된다라면은 가치가 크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이제 타임라인을 좀 보게 되면은 ABL 206이 있고요. 그 다음에 209 이렇게 이제 두 개가 일단 올 하반기에 IND 쪽으로 일단은 신청이 이제 예상이 되기 때문에 뭐 이쪽에 관해서 일단은 좀 유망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 난소암이나 소세포 폐암이라든지 방광암 폐암까지도 이렇게도 지금 이제 준비가 2026년, 2027년에 걸쳐서 상당히 일단은 좀 유망한 부분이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에이비엘바이오 같은 경우에 USA CEO를 선임을 해서 이렇게 이제 개발을 해 나가는 부분에 있어서 이 트렌드를 또 반영하고 뭐 이렇게 또 개발을 참여했던 그런 이사를 또 선임을 해서 지금 진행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어찌되었든 주가가 지금 안 빠지는 것도 일단은 상당히 일단 메리트 있다라고 저는 보여지는데, 중장기적으로 이전 세대 ADC를 대체하는 방향으로 앞으로 사업 개발을 진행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추가적인 신약 가치 플랫폼의 가치는 상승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번 주 같은 경우에도 우리 채널에서 여기 이제 중요한 것은 전일 저가가 안 깨지면 크게 문제 없다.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에도 여기 이제 59,900원 안 깨졌죠? 자, 그래서 아직까지도 보유 관점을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기술적인 부분은 크게 지금 이제 윗단에 있고 마이너스인 부분이 많이 없기 때문에 보유 관점을 좀 항상 말씀드리고, 근데 만약에 여기 다시 깨지면은 흔들렸다 갈 수는 있습니다. 그건 좀 감안을 해 주셔야 되기 때문에 59,900원 이탈 여부에 대해서 체크를 하시고, 오늘 또 처음 오신 분들 많을 텐데 우리 채널에서 에이비엘바이오 검색만 하시면은 뭐 나오지만 저는 4월 1일부터 준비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여기 영상에 있지만 4월 1일자에 36,000원에 이제 매수 문자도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보내드렸고요. 총 200건, 222건의 이제 문자를 보내드렸다라는 부분. 4월 1일 여기 날짜도 보이시죠? 그래서 이 이후에 진짜 주가가 엄청나게 많이 올라가긴 했어요. 이 특징이 있습니다. 항상 이제 말씀드리지만 이 매집 패턴, 세력의 매집 신호가 떠야지, 초록색 다이아가 떠야지 매수하는데 이 신호 같은 경우에 세력의 매집 신호다라고 볼 수가 있고, 너무 많이 올라서 지금은 당연히 이제 매집을 크게 하진 않겠지만 여기서 다시 뭐 주가가 잠깐 빠졌다가 올라가기 직전에 또 뜰 수 있으니까 이 부분을 좀 잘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초록색 다이아 세력의 매집 신호 같은 경우에 결국에는 세력들은 증권사를 통해서 매수를 할 수밖에 없는 거고, 증권사가 이제 워낙 많습니다. 89개가 있어요. 89개의 순매수 수량에 대한 부분을 바로 이제 특정 가격에 일단 체크를 AI가 해서 AI가 이러한 부분들을 충분히 딥러닝해서 이제 알려드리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실제로 돈 받으신 분들이 댓글 지금 많이 달고 있어요. 실제 에이비엘바이오 덕분에 수익 많이 났다. 뭐 102%까지 지금 대부분 이제 그대로 따라했다면은 세 자리 숫자 수익인데, 근데 이제 중간에 이렇게 한 번씩 또 나오니까 그때 이제 이용하시면 되고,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면 제가 100% 무료로 이렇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하단에 이제 댓글창 있죠? 댓글창에 링크 있는데 그 링크만 클릭을 해주시면은 제가 이제 알려드리는데, 요 바로 이제 표시가 나올 겁니다. 전송하기 버튼인데 전송하기 버튼만 눌러주시면은 바로 신호를 좀 받아보실 수가 있고요. 지금 이제 에이비엘바이오 이미 수익인 사람들도 편하게 따라오시면 되고, 다른 이제 영상들 있죠. 다른 종목 영상들도 한번 다 보세요. 진짜 제가 올리는 종목들이 다 급등 나왔습니다. 펩트론 급등했죠. 올릭스 급등했죠. 다들 아시고, 에이비엘바이오, 바이오는 진짜 다 급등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이제 1월 달에 말씀드리고 이제 135%인데 지금도 또 신호가 나오고 있으니까 이런 것도 좀 잘 찾아보시면 좋고, 여기 있는 매입 단가들 초록색 뜰 때 매입해서 수익을 많이 내고 있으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지금부터 설명드릴 테니까 집중해서 한번 들어보세요.
제가 강조드리고 싶은 부분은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뉴스 뜨고 아무리 발버둥 쳐봐도 늦다. 항상 늦다. 뉴스 뜨기 전에 사야 한다. 이게 이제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떨어질 때마다 사면 비효율적이다. 그러니까 올라가기 바로 직전에 사야 효율적이다. 시간 절약을 할 수 있죠. 하단에 이 뉴스와 공시 빈도를 그래프로 보시면은 이렇게 주가가 올라갈 때 뉴스 빈도가 점점 늘어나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주가 올라갈 때 뉴스 빈도가 도배가 됩니다. 근데 뉴스 뜨기 직전에 이런 자리 그리고 이런 자리에서 뉴스가 뜨기 직전에 산다라면은 얼마나 좋을까요? 이걸 뭐 뉴스 찾아보고 공시 뜬 거 보고 게시판 들어가 보고 유튜브 찾으러 다니면 시간이 다 갑니다. 어느 세월에 좋은 위치에 매수하고 매도하겠습니까? 그리고 주가가 이렇게 내려갈 때마다 계속 매수를 하면은 불안할 수밖에 없고 언제 올라갈지 모르는데 빠질 만큼 어느 정도 딱 빠지고 올라가기 바로 직전에 매수를 한다라면 수익 낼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이제는 챗GPT처럼 AI를 활용해서 일해야 합니다. AI 시대가 왔다는 거죠. 그래서 매수도 매도 같은 경우에도 손쉽게 총 89개 증권사가 있는데 여기에 순매수 수량, 그러니까 순매수 집계를 통해서 근거 있는 이 매수 강도와 흔적 등 이 데이터를 바탕으로 AI가 자동으로 매집 신호를 잡아주는데, 잡아주면 이렇게 초록색 다이아 매집 신호가 뜰 때 그때만 사면은 실제로 수익이 난다라는 겁니다. 저도 손실만 보다가 이 시스템 하나로 집도 사고 차도 사고 다 했습니다. 그래서 이게 수익이 나는지 안 나는지, 그리고 이게 거짓인지 그리고 참인지를 요새 조작이 워낙 많아서 제대로 증명하고 알 길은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채널에다가 종목명을 검색을 해서 뜨기 직전에 얘기를 급등했는 게 맞는지 이걸 포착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시가총액 1위 알테오젠 포함해서 우리 채널에서 검색하면은 많고 많지만 단기로 가장 핫했던 두 종목만 좀 얘기를 해볼게요. 저희 채널에서 여러분들이 DS 단석이라고 검색을 하시면은 요 DS 단석만 이렇게 모두 보기 하면 DS 단석이 나오죠. 보시면은 7월 이후에 첫 번째로 말씀드렸던 10월 28일부터 제가 이 영상을 촬영하고 그 다음부터 계속 승승장구합니다. 10월 28일 날 영상을 딱 보니까 실제로 우리 채널에서 10월 28일 9시에 DS 단석을 7만원에 여기 초록색 다이아 AI 신호에 맞춰서 매수 신호가 들어갔는데 이날 28일 날 초록색 다이아몬드 AI 신호가 떴다라는 거죠. 요 신호에 맞춰서 매수했다라면은 2배 이상의 상승을 누릴 수 있었다. 자, 그래서 이날 이제 말씀드리고 7만원에 말씀드리고 주가가 엄청나게 올라가니까 보니까 11월 1일부터 조회수가 폭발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여러분들이 계속 올라가니까 조회수도 이제 뒷받침이 되죠. 자, 이런 식으로 이 펩트론 같은 경우에도 알테오젠만큼이나 주가가 많이 올라갔었죠. 이거 완전히 뜨기 직전에 뭐 9월 달에도 처음 언급드렸지만 여러분들 늦게 사더라도 초록색 뜰 때만 사면 대박이 날 수 있다는 걸 좀 보여드릴 텐데 11월 9일 날 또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자, 11월 9일 날 이 펩트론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 보면 주가가 뜨기 직전에 문자 메시지 보내드렸던 거 11월 8일 날 지금 88,000원에 드렸다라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것처럼 초록색 뜰 때 주가 급등 나오고요. 주가가 빠질 때마다 살 필요 없이 초록색 다이아가 뜨면은 그때부터 뭐한다? 주가가 올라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혹시나 여기서 못 잡는다고 하더라도 이 신호가 뜰 때 다시 뜨면은 매수하면은 항상 수익이 나기 때문에 요 신호를 잘 주목하셔야 되는데 AI 신호 받는 방법 무료인데 그리고 간단한데 이거 10초 만에 설명드릴게요. 아주 간단합니다. 하단에 여러분들 댓글창이 있어요. 댓글창에 요 링크가 있는데 요 링크 딱 클릭하면 이제 되고요. 그럼 자동으로 신기하게도 구독이라고 세팅이 됩니다. 요것도 AI로 되는데 요거 이제 여러분들 전송하기 이 버튼만 눌러주시면은 바로 이런 식으로 매수 신호, 특히 초록색 다이아 매집 신호가 뜰 때 바로 문자가 갈 겁니다. 아주 간단하죠? 이걸 왜 제가 무료로 하는지에 대해서 취지를 좀 설명을 드리면, 제가 이때 신호를 보내드리면 당연히 이제 수익 나는 걸 알죠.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이 초록색 매집 신호를 드린다 제가. 그러면은 수익이 난다. 그러면은 신기해서 채널 영상을 자주 본다. 그러면 조회수가 올라간다. 그러면은 저는 광고 수익이 올라간다. 수익금으로 문자를 제가 보낸다. 그러면 또 수익이 나겠죠? 그러면 또 채널 영상을 계속 본다. 그리고 조회수가 또 올라간다. 그러면은 제가 광고 수익이 올라간다. 이게 계속 반복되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고정적인 수익, 저는 고정적인 광고 수익, 함께 고정적인 수익을 내보자는 취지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 신호를 정확하게 드릴 테니까 우리 이 댓글창 하단에 이 링크만 클릭하시고 전송 버튼만 보내세요. 그러면은 이 신호를 마음껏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화이팅 하시고요.